이러한 파우더나 기름종이가 일시적으로 피지나 이제 유분을 좀 잠재워 줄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이제
안녕하세요. 세대막론 남녀노소 모두에게 유익한 뷰티 안티에이징 의학 정보를 제공하는 모두의 의사 닥터초이 최용호.
닥터석 김명석입니다.
원장님 뭐 하세요?
요즘에 날씨가 좀 더워졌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얼굴에 개기름이라고 그러죠.
네.
번들거릴까봐 유분 좀 잡고 있어서 제가 좀 지성이거든요.
음, 네. 닥터석 원장님 포함 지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아마 이 시기쯤 스멀스멀 올라오는 피지 때문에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봄철 환절기 얼굴 위 유분이 폭발하는 분들을 위해 과다 피지 발생과 유분 폭발을 잠재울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봄철 환절기에는 왜 얼굴 피지와 유분 분비가 왜 활성화되는 걸까요?
우리 피부는 이제 온도, 습도 등의 주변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. 온도와 습도가 점점 높아지는 환절기에는 피부의 온도와 습도 역시 이제 상승하여서 피지나 유분 분비를 담당하는 피지선이 좀 자극이 되게 돼요. 이로 인해 피지 및 유분 분비의 배출이 좀 활성화될 수도 있고요. 이제 여름철에 가까워질수록 점차적으로 강해지는 자외선 역시 피지 및 유분 발생량을 증가시킬 수 있고요. 피부 위 내려쬐는 강렬한 자외선은 피부의 수분 증발을 촉진하는 경향이 있어요. 이 과정에서 우리 피부는 피부에 적절한 수분을 보존하기 위해서 유분을 생성해서 수분 손실을 좀 방어하려고 하는 특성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. 이러한 이유로 이제 요즘 같은 봄철 같은 환절기에 피지와 유분이 이제 좀 폭발하기 시작하는 겁니다.
원장님이 그 얼굴 위에 번들거림을 잠재우기 위해서 파우더 사용하셨잖아요. 그런 유분 잡는 파우더나 기름종이 사용이 실제 도움이 될까요?
이러한 파우더나 기름종이가 일시적으로 피지나 이제 유분을 좀 잠재워 줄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이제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라고 할 수 있고요. 단지 눈에 보이는 피부 표면에 유분기만 좀 제거할 뿐 유분이 이제 배출되는 모공 속 유분과 노폐물까지는 제거하지는 못하거든요. 사실 이제 임시방편이라 할 수 있어요. 심지어 파우더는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고요. 기름종이 역시 너무 자주 사용하게 되면 피부를 보호하는 건강한 지질막까지 파괴해서 피부 속건조를 좀 유발할 수도 있고요. 그러니 이 기름종이와 파우더는 너무 번들거려서 못 봐줄 때 있죠? 자글자글할 때 그때만 좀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
과도한 피지 발생 및 유분 폭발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평소에 이제 어떤 생활 습관을 가지면 도움이 될까요?
네, 무엇보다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유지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한데요. 평소 요 물을 여덟 잔 이상 충분한 수분 섭취를 좀 해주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. 더구나 기온이 올라갈수록 우리 몸에서는 땀으로 인해 수분 배출이 많아지다 보니 체내 수분이 많이 부족해지기 쉬운데요. 이때 소실된 수분이 보충될 수 있도록 물을 충분히 섭취해 줄 필요가 있어요. 물론 우리가 많은 양의 물을 마신다고 해서 이 수분이 다 피부로 가는 건 아니지만 주기적으로 꾸준히 물을 마셔주면 피부의 수분이 일정 부분 공급되어서 피지 및 유분 과다 발생을 줄여줄 수 있어요. 또 피지선을 자극할 수 있는 혈당 지수가 높은 설탕, 과자, 탄산음료, 밀가루 등 이제 정제 탄수화물이라고 그러죠. 튀김류, 인스턴트 식품 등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식품의 섭취를 줄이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.
먹는 것만 조절하면 되나요? 이제 바르는 것도 좀 중요할 것 같거든요. 어떠세요?
네, 맞아요. 적절한 화장품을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우선 수분 손실을 예방하려면 세안 후 이제 보습제를 이용한 보호막을 형성해 주는 것이 중요하겠고요. 이때 사용하는 화장품은 유분기가 적은 가벼운 텍스처의 밀폐 보습제를 사용해서 피부 내 수분이 증발하지 않도록 방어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. 간혹 지성 피부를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서 피부가 번들거린다고 해서 보습크림을 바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보습에 신경을 안 쓰면 최악의 이제 수부지 피부가 돼서 피지 및 유분이 더 폭발할 수가 있습니다. 유분기가 적은 보습크림은 꼭 발라주시는 게 좋겠고요. 자외선 차단제 사용도 매우 중요한데요. 에센스나 로션 제형의 가벼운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주셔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최대한 방어해 주시는 것이 환절기 폭발하는 피지 및 유분 발생을 줄여주는 방법이라 할 수 있겠어요.
대체적으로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유지해 주는 것이 피지 및 유분 폭발을 컨트롤해 줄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은데, 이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해서 다른 기타 효과적인 방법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?
네, 늘 말씀드리지만 아무래도 의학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네, 가장 확실하고 빠른 방법이라 할 수 있겠죠.
맞아요. <laughs> 네.
피부에 충분한 수분과 부족한 영양을 공급해 줄 수 있는 물광주사 시술, 스킨부스터 시술이 사실 엄청 효과적일 수 있고요. 피지 컨트롤에 도움이 되는 아쿠아필 같은 에스테틱 관리, 발달한 피지선에 레이저를 좀 조사해서 이 피지선에 좀 국소적인 열 손상을 일으켜서 피지선 자체를 좀 줄여주는 골드 피티디 같은 시술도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겠고요.
오늘은 구독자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지성 피부로 고민하고 있는 우리 닥터석 원장님과 함께 봄철 환절기 피지 과다와 유분을 잠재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셨는데 어떠셨나요? 구독자분들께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
좋아요 부탁드려요.